지 세븐 선진국들 중에 유일하게 외국인 입국을 완화하지 않아 세계인들의 비난을 받았던 일본이 입국 제한 조치를 완화한 지 열흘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역시 일본답다고 해야 할까요? 입국 제한을 완화하자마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다 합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팔 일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제한적으로 허용하고 비즈니스 목적의 단기 입국자에 한해 자가 격리 기간을 삼 일로 단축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전염병으로 인해 엄청난 타격을 받았기에 올 초부터 해외 변이 바이러스 유입 차단을 위해 외국인 신규 입국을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한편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도 십 일에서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도록 했었죠. 그런데 미국과 유럽 등에서 일본 정부에 의한 재입국 제한에 대해 인도적 관점에서 비판한다는 여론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일본을 제외한 전 세계 국가들과 외국인들을 전염병의 원인으로 보는 것 같다는 의견마저 나올 정도였죠. 결국 일본은 준비도 되지 않은 채 부랴부랴 규제 완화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날로그 대국 일본답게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말만 완화일 뿐 외국인 근로자 등이 제대로 입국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전히 종이로 이루어진 구비 서류가 넘쳐나고 수속 과정이 복잡해 해외 입국자들이 아무리 입국 제한이 완화되었다고 하더라도 쉽게 입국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일단 입국을 원하는 외국인은 일본 대사관에 비자 신청을 하기 전에 일본에 있는 대리인이 체류 자격 인정 증명서를 대신 발급받아줘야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 내 담당 학교와 기업에서 외국인 행동 관리를 책임질 책임자를 선정해야 하고, 이 책임자가 외국인의 입국 신청서, 방역수칙 준수 서약서, 입국 후 활동 계획서 등 여섯 개 서류를 담당 중앙부처에 제출해 심사 필증을 받아야 겨우 입국 신청을 할 수 있다 보니 이건 사실상 입국 완화 조치라고 볼 수 없는 것이었죠. 도쿄의 한국기업 관계자는 우리 회사를 담당하는 중앙부처가 어디인지부터 파악해야 하는데 대책 발표 후 문의 전화가 한꺼번에 몰리면서 해당 부처 담당자와 통화가 정말 어렵다라고 말하며 일본의 답이 없는 현 상황을 알려주었는데요. 심사 필증 발급의 경우 최소 삼 주 이상이 걸려 사실상 격리 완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입국조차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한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 입국을 해도 문제가 남아있었습니다. 일본 내 책임자가 입국자의 행동을 관리한다는 전제 아래 자가격리 단축이 필요한 이유를 중앙부처에 입증해야 했었죠. 격리 단축이 인정돼도 자비로 피씨알 검사를 추가로 받아야 하고 입국 후 십 일째까지는 전철 등의 대중교통 이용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비즈니스를 위해 왔는데 일본의 막무가내 절차로 인해 일할 시간조차 없는 것이었죠. 일본의 언론들과 네티즌들조차 이러한 일본 정부의 모습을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일본 언론들은 입국 제한을 완화한다고 하면서 절차를 까다롭게 하거나 제출 서류를 늘리면 실질적 완화라 할 수 없다라고 말하며 무용한 정부의 정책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더불어 일본의 네티즌들 역시 디지털청은 지연을 극복할 수 있을까? 아이티를 모르는 정치인들이 있는 한 안 될 것입니다. 아이티를 도입해 관련 업무를 하나의 시스템에서 원스톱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지 않으면 일본의 효율화는 절대 진행되지 않습니다라며 일본의 근본적인 디지털 낙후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었죠. 반면 한국은 일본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열린 한국과 싱가포르의 트래블 버블 시행 절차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입국 전 여러가지 서류와 음성 확인서야 당연히 준비해야 하는 것이니 비슷하지만 예방접종 증명서 같은 경우 종이가 아닌 전자예방접종 증명을 이용해 빠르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이 입국 후에도 감시 수준으로 입국자들을 엄격히 관리하며 수많은 이용 제한을 걸어두었지만 한국의 경우 여행자 보험 가입 및 동선관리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설치하기만 하면 복잡한 절차 없이 자체적으로 동선과 서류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일본이 종이에 허덕일 때 한국은 디지털을 적극 활용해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입국 절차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일본의 낙후된 시스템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은 외국인 입국자들만이 아닙니다. 최근 일본에서 각 지방자치단체가 단계적 일상회복 실험에 필수적인 백신 접종 증명서를 별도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백신 여권을 개발 중이지만 아직도 운영을 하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지자체들이 각자 도생에 나선 것이죠. 니혼게이자 신문에 따르면 이달 들어 여러 지자체가 백신 접종 완료자에 한해 스포츠 경기의 관중 상한 해제나 음식점에서 인원수 제한을 없애는 실험을 하고 있지만 백신 접종 사실 증명 방법에 대한 정부의 통일된 지침이 없어 혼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증명서 원본이나 복사본 등으로 인정하고 있지만 일일이 수작업으로 확인해야 해 관계자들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었죠. 이미 한국에서는 스포츠 경기 관람이나 식당 출입에 있어 어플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일본은 한국의 시스템 덕을 보고 있었습니다. 도쿄도는 다음 달 일 일부터 한국의 메신저 앱인 라인을 사용해 접종을 완료한 도민들을 위해 도쿄 왁숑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접종 기록과 본인 확인 서류 이미지를 전송하기만 하면 간편하게 가입되며 도내 음식점 등에서 이 앱을 제시하면 편리하게 접종 유무를 증명할 수 있게 되었죠. 이처럼 일본 정부가 디지털화를 위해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긴 하지만 말만 없을 뿐 한국과 달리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계속 팩스를 쓰고 싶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는데요. 일본 정부가 최근 행정 디지털화를 위해 과감히 정부 내 팩스 폐지 방침을 내세웠지만 그 이후 여러가지 혼란을 빚어 정부 부처 내에서 약 사백 건의 반론이 전해지는 등 엄청난 반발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일본 내에서 팩스와 도장이 사라지지 못하고 있는 이유이죠. 보시다시피 일본은 한국의 혁신적인 디지털화를 따라잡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하는 것 같지만 아직까지 일본의 디지털 정책이 즉각적인 효과를 보았던 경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의 낙후된 디지털 정책과 외국인 입국 제한 절차를 보고 일본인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공서의 디지털화 지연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세금이나 보험은 일부 디지털화한 것 같지만 등록했는데 무엇을 어떻게 조작하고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디지털화는 현재 불가능합니다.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아직 디지털화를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디지털화가 국민들의 생활 속에 스며든 것입니다. 급하게 진행하다가는 모든 업무가 마비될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투표만 보더라도 인터넷 투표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만 일본의 사정으로 실현이 어렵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종이에 연필로 이름을 쓰는 것은 옳은 것일까? 그 집계는 어떻게 처리하는 것일까? 결국 인해 전수를 통한 수작업으로 진행한다. 입국 절차 역시 마찬가지죠. 일본은 수작업을 참 좋아해. 디지털화는 당연히 진행되어야 합니다. 다만 한국보다 늦은 원인은 정부만이 아니라 아이티 업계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아이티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매우 저렴하죠. 또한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일본보다 최신 기술을 사용하고 안정성도 훨씬 좋습니다. 디지털화를 늦추는 제일 큰 원인은 정부의 관료들이 나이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아이티 문화 세대가 아니기에 디지털화가 안 돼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제일 문제입니다. 이럴 거면 입국 완화를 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외교와 무역을 위한 완화인 만큼 실용적으로 해야 했습니다. 아니면 소신대로 완벽한 방역을 위해 끝까지 입국을 제재했어야 했습니다. 타국의 눈치를 보다 이도저도 아닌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여론이 안 좋아 입국 완화는 무조건적으로 해야 했습니다. 다만 조금 더 체계적인 방침을 내놨어야 했는데 전염병을 신경 쓰다 두 가지 모두 망해버리게 생겼네요. 선진적인 아이디어나 기술이 있어도 제도나 저위의 관료들 덕택에 무너지고 있는 것이 현재 일본이지요. 고령자 주권, 기득권만을 위한 나라의 혁신이나 디지털화는 불가능합니다. 마이넘버 백신 접종 증명도 무의미하다고 생각한다. 일본의 정치인들은 왜 이렇게 어리석을까? 조만간 일본이 망할 것 같습니다. 마이넘버가 아니라 건강보험증도 전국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넘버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보험증도 활용을 못하는 정부의 무능이 문제입니다. 마이넘버를 추가해도 해결될 일이 아닌 것이죠. 입국 완화 정책으로 인해 일본인들조차 엄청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입국 문제로 인해 각 부처에서 모든 일이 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자국인의 문제 먼저 해결하십시오. 이상으로 일본의 입국 완화 조치에 대한 내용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